연습장에서는 공을 칠 때 아무런 생각 없이 so 갠지 너무 똑바로 가요. 근데 나가면은 어때요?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오비 나면 어떡하지? 해저드 나면 또 어떡하지? 생각하는 대로 공이 날아가잖아요. 그거를 제가 좀 구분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갠지 Pro is back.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레슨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예전 영상들은 좀 약간 스윙 메카닉에 대해서 제가 좀 도와드렸다면은 오늘은 제가 바로 이 멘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저는 골프를 치면서 사실 이 멘탈 부분에 대해서 많이 부족해가지고 골프를 수없이 그만두려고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 와중에서 제가 슬럼프도 겪고 입스도 겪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병들을 겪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제가 멘탈 레슨을 한번 받아보자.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결과 이 미국에 계신 유명한 코치 두 명이 있습니다. 피아 닐슨과 리언 메리엇. 실질적으로 골프 다이제스트 50 안에 들어가 있는 세계 교습가고요. LPGA에서 전설로 남아있는 애니카 소렌스탐 아시죠? 네, 그분을 코치하고 나서 애니카 소렌스탐이 확 올라치면서 월드 클래스 선수가 돼버렸죠. 네, 이 두 분이 이제 운영하시는 아카데미가 있는데 제가 과감하게 비행기를 타고 아리조나 쪽으로 날아가서 이 레슨을 받았습니다. 우선은 보통 레슨을 받는다고 하면은 뭐 테이크백은 어떻게 빼세요? 뭐 백스윙은 또 이렇게 빼세요? 다운스윙 이렇게 하세요? 보통 이런 레슨만 받잖아요. 거기서는 그런 진짜 스윙에 대해서 레슨이 하나도 없었고 그냥 딱 두 가지만 얘기하더라고요. 첫 번째, 우리 뇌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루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뇌에 대해서 제가 짧게 좀 얘기하겠습니다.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저도 뭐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 설명 못 드리지만 우선은 뇌가 하나지만 우뇌가 있고 좌뇌가 있습니다. 좌뇌는 좀 계산적인 거, 좀 생각을 하고 좀 꼼꼼한 면. 반대로 우뇌는 감각적인 거, 약간 무의식. 그래서 손흥민 선수 봐봐요. 공이 날라오는데 내가 이 공이 내가 이걸 어떻게 차야지, 어떤 각도로 휘어서 슛이 들어간다는 생각을 안 하잖아요. 공이 날라오는 대로 그냥 냅다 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생각하기도 전에 이미 몸은 벌써 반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의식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골프는 축구공처럼 움직이진 않잖아요. 가만히 있잖아요. 지금 한번 보세요. 가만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쉬울 것 같으면서도 어려워요. 왜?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에. 연습장에서는 그냥 치면 되는데 나가면은 안 돼요. 왜? 오른쪽이 오비가 있고 왼쪽이 해저드가 있는데 이 공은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잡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훈련을 시킬 거냐?
바로 이 루틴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think box, play box, think box는 생각하는 박스고 이 플레이 박스는 말 그대로 딱 와가지고 치는 박스예요. 그 두 가지로 제가 좀 설명을 하면서 루틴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가 여기 좀 안 보이니까 제가 alignment stick을 잠깐 여기다 둘게요. 이쪽은 이제 think box, 우리가 생각하는 박스고 여기는 이제 들어오면은 이 플레이 박스예요. 여러분들 레슨 받으면서 다 스윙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점들이 좀 다 조금씩 다르죠. 예, 누구는 뭐 테이크백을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고 레슨을 받으면서 누구는 다운스윙 때 골반을 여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레슨을 받았던 거를 이제 나와서 실전에서 그걸 똑같이 해야 되는데 막상 공을 칠 때 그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 왜? 여기는 무의식적인 것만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의식적인 부분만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레슨을 받았던 부분은 이 think box에서 신경을 쓰는 거예요. 네. 자, 나는 테이크백. 네. 물론 이제 에이밍도 보고 해야 되지만 바람도 체크하고 나는 여기서 테이크백 낮게 길게, 그리고 lie도 한번 보시고 예를 들어서 평지인지 아니면 공이 스탠스보다 높은지 낮은지 여러 가지 그런 생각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게 생각의 정리가 됐으면은 의식은 이제 여기다 두고 가는 거예요. 두고 플레이 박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 생각했던 거는 이제 몸에다가 입력을 시켜서 여기서 어드레스를 딱 쓰고 샷을 바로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루틴이에요, 여러분들. 이 루틴이 일정해야 된다는 뜻인 거죠. 예. 그러니까 선수들 보면은 퍼터를 하든 샷을 하든 한 샷을 칠 때 50초가 걸린다면은 똑같이 매번 50초가 걸린다고 해요. 특히 유명한 선수들은. 왜? 50초가 갑자기 1분이 늘어나 버리면은 벌써 몸이 이상하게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왜? 템포부터 리듬, 밸런스가 다 깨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장에 가셔가지고 그냥 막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실전처럼, 네. 그 말 많이 들어봤잖아요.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 네. 그런 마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루틴을 매번 일정하게, 빈스윙은 한 뭐 두 번 했다가 뭐 세 번 했다가 어쩔 땐 또 긴장해서 <laughs> 계속 5번씩 하는 게 아니라 긴장이 됐든 안 됐든 기계가 되는 거예요. 내가 빈스윙이 두 번이면은 긴장을 하든 안 하든 누가 있든 똑같이 루틴을 하면서 공을 치게 된다면은 아무리 위기 상황이 오더라도 그리고 긴장을 하더라도 미스샷이 덜 나고 내가 내 몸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멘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진짜 골프 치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짜 여러분들 열심히 나가서 골프 치시는 거 보시면은 저는 너무 존경스럽고 제가 좀 더 좋은 레슨으로 좀 보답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갠지 프로가 다음 레슨에는 더 좋은 레슨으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몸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everybody let's 갠지.